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또 지금 이게 아마 제가 5개월 전에 소개를 했었던 모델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콜트 Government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Colt Gold Cup Trophy라는 걸로 되는 거거든요. 요게 그 38 슈퍼예요. 그러니까 멕시칸들이 좋아하는 38 슈퍼인데, 전 그동안에 진짜 38 슈퍼가 괜찮은 물건이 하나 들어오기를 기다렸어요. 왜냐면은 저도 사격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멕시칸들이 너무 좋아하길래 그래서 어떤 물건인가 싶어서 사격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이틀 후에 제 명의로 끝납니다. 지금 이제 서류 진행 중이고 이제 승인은 되었는데 제가 픽업할 수 있는 날이 내일 모레예요. 그래서 그때 되면은 제가 이거 제 소유가 되고 또 이제 다음 주 일요일 날 아마 사격 연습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청소해 볼 생각이거든요. 자, 이거 탄을 소개하자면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요게 9mm 탄이고 요게 이제 그 38 슈퍼 탄이에요. 그러니까 9mm보다 조금 더 커요. 그러니까 파워가 좀 더 있겠죠. 요게 40 Smith & Wesson, 그 다음에 요거 10mm, 그 다음에 요게 45 ACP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탄의 위력이 세기 때문에 멕시칸들이 좋아하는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사격해 보고 싶었는데 얘를 지금 안 찾아갔어요. 3개월 전에 그 맡기고 대출해 갔었다가 안 찾아가기를 저는 좋아라 하고 기다리고 있던 물건이라서 좋아라 하고 지금 제가 이제 사는 거 샀고요. 이제 요거 전장을 소개하자면은 전장이 8.5인치예요. 한 뼘 되나? 한 뼘 채 안 되나 그래요. 그리고 그 21.6cm 되고, 다음에 총신의 길이는 5인치요. 보통 뭐 1911 똑같죠. 12.7cm. 그 다음에 무게는 40.4온스. 그러니까 좀 묵직해요. 1144g. 그 다음에 탄창에는 여기 38 슈퍼 탄, 여기 38 나오죠. 여기 38 슈퍼 탄 9발 장전돼요. 그래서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저 지금 두 개를 더 오더해서 지금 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사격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요게 이제 신품이 보통 이제 그 약 지금 1300달러에 팔고 있거든요. 근데 안 찾아가서 저는 조금 착한 가격에 샀어요. 산 셈이죠. 그러니까 안 찾아갔으니까. 요거 대충 제가 이거 청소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지금 1911 청소한 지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통 보면 요거 누른 다음에 요걸 제끼면 빠지는 거 그렇거든요. 여기 요리 제끼는지 요리, 아, 요게 빠지는 거구나. 오케이, 요게 빠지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가 어떻게 빠지는 거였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요게, 요렇게 했나? 요게 빠졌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이거 연습을 많이 안 해봐 가지고 지금 빼는 것도 잊어먹었어요. 슬라이드가 바로 빠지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요렇게 요게 빠진 다음에 빠지나 보네요. 아닌데 뭐지? <laughs> 지금 제가 지금 그동안에 이거 분해하고 조립하는 거 안 해봐가지고 까먹었습니다. 요 잠깐 멈췄다가 다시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걸 빼야 되는구나. 요걸 빼야 되는데 안 뺐네요. 이런 이렇게 멍청합니다. 제가 이렇게 경험도 별로 없고 이러놓으니까 요거 빼는 것도 까먹었어요. 분명히 누르면 나올 텐데 이게 여기에서 요거 손가락에 힘이 없어 가지고 지금 이걸로 눌러야 되겠네요. 오, 이거 제가 빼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 시간만 잡아먹으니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가지고 그동안에 안 해봐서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고 했거든요. 영상을 보고 하니까 여기 요 부분이었어. 난 여긴가 알았더니 요 부분에다가 하면은 여기 바로 빠지네요. 이걸 몰라 놓으니까 참 역시 여전히 계속 그 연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요거 빠지고요. 빠질 텐데 요걸 내가 다 빼서 또 안 빠지나? 분명히 슬라이드가 그냥 빠질 텐데 아마 이 친구도 이걸 갖다 그동안에 이걸 청소하기 싫어서 저한테 그냥 해놓고 갔는지도 모르겠어요. 여기 빠지는 것도 요 부분에 빠졌던 것 같은데, 예, 이런 식으로 빠지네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좀 엉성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38 슈퍼니까 요거하고 그 9mm하고 같은 그 이게 비슷한 것 같아요. 구경이. 다음에 요거 역시 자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1911 청소할 일이 별로 없어 가지고 안 했거든요, 그동안에. 그래서 많이 까먹었습니다. 죄송하고요. 그러니까 이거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뭐 더럽지는 않은데 청소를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내가 볼 때 한 박스 정도 쏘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많이 쏜 그 표시는 안 나는 것 같아요. 특히 보면 이게 총열이 이제 많이 사격한 거는 이렇게 총열이 이제 좀 그 달아먹은 표시가 있는데 많이 안 달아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몇 발 쏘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좋지요. 뭐 이렇게 아주 신품 같은 중고가 들어와서 저는 이제 좋은 가격에 제가 원하는 총을, 기다렸던 총을 지금 몇 년 만에 지금 사게 된 거고요. 또 이제 사격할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저도 지금 요즘 그동안에 이제 사격 연습을 많이 안 갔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보면은 저는 이제 사격 갈 때 제가 그 새로운 신품 총, 저한테 신품인 총을 살 경우 이제 그 몇 정을 모아 가지고 그 사격 연습하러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산 게 별로 없었다가 지금 한 2, 3개월 사이에 몇 정을 샀어요. 그래서 지금 한꺼번에 모아서 사격 연습하러 갈 생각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교회에서 아마 한 세 분하고 또 사돈 총각하고 아마 한 5명 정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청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또 이게 더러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청소는 다 한 것 같고, 이제 대충 닦아서 조립하면 되거든요. 또 아마 조립하는 것도 지금 제가 헷갈릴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주 안 해봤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깨끗하거든요. 근데 요즘 한국 돌아가는 게 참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그 완전 찌점명이를 갖다가 그 대통령으로 시킨 50% 이상의 국민들이, 백성들이 이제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지금 완전 보니까 트럼프하고 그 관세 협상하는 것도 보니까 완전 일방적으로 그냥 당해고만 말았대요. 보니까. 왜냐하면 반미한 결과로 아마 그런 반미했던 것 때문에 아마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반대하는 사람도 없고, 참 특히 이제 민노총이나 주사파 이런 쪽에서 반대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앞으로 이제 돈으로 다 치러야죠. 뭐 대충 이제 청소는 다 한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이거 조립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거 조립하는 게 지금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잘 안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얘가 어디 여기 들어와 있었던데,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요리 다음에 요게 이제 요걸 끼워 놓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중간에 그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 끼워 놓으면은 제가 볼 때 나중에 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오케이, 슬라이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걸 자주 해야 좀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이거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을 수도 있을 건데 저는 그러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죄송하게 한 마음뿐입니다. 뭐야. 또 이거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아 이거. 역시 자주 해봐야 되는데 제가 안 해서 그런가 봅니다. 이거 보고 이제 이거 잘 하시는 분들은 보면 너무 갑갑하겠죠, 그죠? 저는 이제 잘 하지를 못하니까. 오케이. 여기서 요렇게 되고, 또 여기도 쉽게 안 돼. 또 여기 또 조그만 핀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 핀 요 부분을 눌러 넣어야 되는데, 여기 조그만 핀이 하나 있거든요. 요 핀을 갖다가 집어넣고 눌러야 되는데, 오케이, 된 것 같습니다. 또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이것도 또 뭘 잘못했지 내가. 이것도 영상을 보고 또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하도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엄청 헤맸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다 조립을 한 상태거든요. 조립을 해서 지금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동안에 안 해봐가지고 다 까먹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자주 해봐야 좀 전문가가 되는데, 저는 지금 아마 작년에 청소를 해봤나? 지금 1911 사실 저 사격하고 지금 그 청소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한테 처음인 거라서 제가 지금 청소를 한번 해볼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안 되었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